이제 수술을 구강암, 구강암을 수술을 하러 이제, 이제 했어요.
무슨 암, 무슨 암? 구강암.
했는데 에, 수술 과정에서 이제 중환자실에 있는 동안 의식 없는 상태에서 이제 죽는 걸 체험을 했어요.
어, 어. 의식이 가버렸네.
이제 제가 숨이 딱 넘어가더라고.
어, 숨이 넘어가.
아, 이제 내가 이제 끝나는구나. 이 세상에 끝나는구나. 그, 그, 숨이 넘어가서 이제 막 이제 가는 거예요. 가는데 신님은 이제 최종 심판하는 하는 자리에 딱 왔는데 신님이 딱 계시더라고.
어, 어,
까만 천을 쓰고 계시고 얼굴이 정확하게는 안 보이시더라고.
음, 음.
신님이라는 건 난 알더라, 알겠더라고.
어, 알아.
그래서 코가 산통을 하고 있더라고. 막 송아지, 저 송아지 망간, 너는 저 송, 송아지로 다 내가 들어간다고.
어, 들어간다. 저 사람이 소로 가야 될 사람이야.
그래서
어,
나 싫다고 신님 싫어요. 좀 죽기도 싫고 살려달라고 했더니 신님이 그러면 열 번 내 이름을 불러라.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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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 열 번을 불렀더니 그때 이제 중환자실에서 이제 깨어난 것, 깨어났어요.
열 번. 음.
깨어나갖고 이제 중환자실에 있다가 이제 입원실로 올라, 올라가서 그때 그 경험을 했어요.
어.
신님 경험.
그러니까 요, 어디 뼈를 가지고 여기 이식했다고?
여기 뼈가 두 개잖아요.
어.
종아리 뼈 여기 딱 여기, 여기 있는 거 자르다가 여기 있는 거 자르다가 여기 철판 대고 지금 그냥
음.
음,
잇몸도 만들어 놓고 여기, 여기 있는 살째다 잇몸 만들어 놓고.
구강암이 있어가지고 무릎뼈를 잘라가지고 이 턱을 만들었대.
아, 이 살하고
그래 안에 철판을 넣어가지고 고정을 시켰다는구만. 저게 구강암이 굉장히 고약해. 여러분들이 남의 흉을 자꾸 보면은 구강암이 걸릴 수도 있어요. 남의 입으로 자꾸 죄를 지면 결국은 저런 현상이 올 수가 있다니까. 그래 절대 조심해야 돼. 뭐 턱을 다 잘라냈대잖아. 그래가지고 다리 몽댕이 그 뼈를 잘라가지고 턱에다 갖다 집어넣고 철판으로 고정을 시켰대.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고서 밥을 먹을 때마다 고통스럽지. 뭐 옆에서 듣는데 내가 인상이 고약해져.
뼈를 떼다가 잇몸
어.
구강암이니까 입안이 절반이 없어져.
네.
음. 밑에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. 음. 철판 철판으로 지금도 밥은 지금 신경이 다 죽었어요.
밥은 어떻게 철판으로 지탱.
죽어갖고 감각이 흘려도 잘 모르고.
음,
아, 감각이 없구나.
네, 감각이 없어요.
이게 얼마나 우리가 이 턱이 붙어 있는 것도 고마운 줄 알아.
예,
턱이 우리는 붙어 있잖아. 그리고 감각, 음식이 들어오면 감각이 있는데 이거는 음식만 넣으면 흘러버려.
음,
어, 음식이 들어가면 흘러버려.
아, 이거 마취 맞아봐. 음식 넣으면 다 흘러버려. 예. 그와 같다. 그러니까 이 말이
우리가 치과 가서 입을 마취해놔봐. 음식 넣으면 우르륵 나와버려. 저 사람이 그런 걸 아는 거야. 턱이 떨어지니까 신경마비가 와버렸지. 그럼 음식, 음식 넣으면 주르르 흘러버린다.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혀. 아무리 맛있는 걸 봐도 씹어 먹을 수가 없어.
이러지 참 대단히 버티는 거야.
입, 입에 넣으면 나와버려.
음. 이 사람이 아주 기적적으로 버티고 있는 거야. 연세가 몇이죠?
저는 육십팔.
육십 안 한다. 아주 젊은 사람이. 자, 구강암 싹 좋아지고 빨리.
좋아져라. 됐다. 끔찍스럽죠? 그러니까 입으로 죄 짓는 거 조심해야 돼. 예, 군자는 뭘 안 본다? 남의 허물을 보지 않는다. 또 두 번째 군자의 기초, 군자의 지조는 남의 허물을 말하지 않는다. 무슨지 알죠? 세 번째, 남의 허물을 탓하지 않는다. 남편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남편을 왜 바람 피워서 이렇게 탓하지 않는 게 군자야. 군자라는 건 훌륭한 사람이란 말이에요. 군자가 세 가지 하지 말아야 될 게 뭐예요? 남의 허물을 말하지 않는다. 남의 허물을 보지도 않는다. 남의 허물을 듣지도 않는다. 이런 거야. 그 다음에 남의 허물을 탓하지 않는다. 자기 탓으로 돌려버려. 알았죠? 어, 그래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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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